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온라인으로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영도교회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옆에 있는 엄마, 아빠, 또 자녀들에게 메리 크리스마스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성탄절에 가족들이 가정에서 함께 성탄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건 참으로 마음이 훈훈한 일입니다. 하지만 또 교회당에 나오지 못해서 교회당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것은 마음이 아프기도 하죠. 자, 마음, 오늘 우리 성탄절 설교를 제가 마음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 어린이들에게 물어보면 마음이 다 여기 있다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그림책에 보면 여기 다 하트가 뿅뿅 그려져 있는 것들을 많이 보기 때문이죠. 그런데 아이들만 그렇지 않아요. 우리 어르신들에게 물어봐도 마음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물으면 다 여기 있다고 말씀합니다. 왜 그럴까요? 인생 살다 보니까 마음이 괴롭고 아프고 힘들고 허전하면 그게 다 여기서 느껴지거든요. 마음이 아플 때 여기가 아픕니다. 마음이 괴로울 때 여기가 괴롭고요. 허전할 때도 여기가 빈 것 같아요. 여기가 아프고 여기가 허전한 걸 보니까 분명히 마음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조금 이과적인 사람, 그리고 조금 과학책을 읽기 시작한 아이들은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마음은 여기 있습니다. 마음은 머릿속에 있다고, 마음은 뇌의 작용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마음이 어디에 있나요? 저도 한때는 마음이 머리에 있다고 생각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좀 더 깊이 생각해 보니까 그건 조금 단순한 생각이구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정답은 없고요. 여러분 그야말로 여러분 마음대로 생각하십시오. 마음이 어디 있는지. 자, 그럼 이제 다른 것을 한번 물어보고 싶은데요. 마음 말고요. 이건 어디 있을까요? 사랑이요, 사랑. 여러분, 사랑은 어디 있습니까? 아우, 사랑도 여기 있나요? 사랑도 여기 있습니까? 마음이 있는 곳에 사랑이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그런데 성탄절, 오늘 크리스마스는 사랑이 어디서 왔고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가 다 아는 어린이들도 많이 암송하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자, 이 말씀에 따르면 사랑은 어디 있습니까?
사랑은요, 우선 하나님께 있습니다. 사랑이 머리에 있고 마음에 있기 전에 사랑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사랑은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나고요, 보이고요. 그리고 그 사랑의 원조이신 하나님을 알고자 한다면 사랑이신 예수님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설교를 준비하다가 우연히 팀 켈러 목사님의 크리스마스 설교를 제가 듣게 됐어요. 제가 좋아하는 목사님이니까 종종 듣는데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팀 켈러 목사님이 크리스마스 설교 때 하시는 분들의 이야기가 제가 다 아는 분들의 이야기인데, 거기에 나오는 사람들은 아는 이야기인데 그 뒤에 있는 이야기는 처음 듣는 이야기였거든요. 오늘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을 전하기에 딱이라 싶어서 제가 그 말 목사님의 말씀에다가 제 이야기를 덧붙여갖고 여러분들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소련의 유리 가가린이라고 아시나요? 소련 하면 모르시는 분들 계실까요? 네, 옛날 러시아의 옛날 소련, 그 소련의 유리 가가린 여러분 많이 기억하실 겁니다. 세계 최초의 우주인이었죠. 우주를 다녀온 사람입니다. 그런데 저는 우주인 하면 뭐 우주 멀리 갔다 온 거라고 저는 생각했는데 역사책을 보고 이렇게 자세히 살펴보니까 사실 지구에서 한 300km 떨어진 곳까지 올라갔다가 1시간 반 정도 돌다가 내려온 거였습니다. 여하간 최초의 우주인이에요. 그래서 역사책에서도 기록되는 사람이죠. 그런데 이 유리 가가린이 했던 아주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너무너무 유명한 말인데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지구는 푸르다. 처음 들어보셨습니까? 아니죠. 아니, 그 얘기는 나도 할 수 있는데 뭐 그게 뭐 대단하다고요. 맞습니다. 우리도 다 아는 얘기인데, 그런데 이 사람은 우주에 올라가서 직접 처음으로 보고 한 얘기거든요. 그래서 아주 중요하죠. 그런데 이 유리 가가린을 이용해 갖고요, 당시에 소련 공산당 총서기였던, 공산당 서기였던 흐루시초프라는 사람이 이 유리 가가린의 이야기를 약간 변조해서 한 이야기가 오늘까지도 그가 했던 얘기처럼 가짜뉴스처럼 전해지고 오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 흐루시초프는 누구냐면 오늘날로 따지자면 중국의 아마 시진핑 정도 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가 이제 기독교는 없다, 종교는 없는 거야, 가짜야, 이런 반종교 캠페인을 하고 다닐 때 그런 얘기를 하고 다녔어요. 가가린이 우주공간에 올라갔는데 거기에서 봤는데 어떤 신도 보지 못했다더라, 그런 이야기를 했다. 뭐 이제 막 그런 이야기를 하고 다녔어요. 그런데 나중에 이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냥 그건 흐루시초프의 이야기였을 뿐이었어요. 자, 그때 이 흐루시초프가 그런 말을 했다는 이야기를 영국에 있던 아주 유명한 기독교 작가 C.S. 루이스라는 분이 그 말을 딱 듣고는 어떻게 보면 너털 웃음을 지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인간은 하나님을 어떻게 발견할 수 있느냐? 마치 사람이 1층에 사는 사람이 2층에 올라가서 하나님 계신지 없는지 찾는다고 하나님을 찾을 수 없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흐루시초프의 말이 딱 그거라고.
어떻게 1층에 사는 사람이 2층에서 하나님을 찾느냐, 그런 얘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C.S. 루이스가 이런 비유를 듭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발견하려면, 하나님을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가능한가? 자, 또 상식 문제 나오는데요. 위대한 작가 윌리엄 셰익스피어가 쓴 작품 중에서 여러분 아는 거 뭐 있습니까? 네, 아주 유명한 것 중에 하나는 이제 햄릿이죠. 뭐 햄릿을 하나로 예를 들게요. 자, 마치 작가 셰익스피어가 햄릿이라는 그 희곡을 만들고, 그리고 그 주인공이 햄릿인데, 그 셰익스피어가 만든 햄릿이라고 하는 그 작품 속에 있는 주인공 햄릿이 셰익스피어를 어떻게 만날 수 있는가, 그것을 생각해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예요. 1층에 있는 사람이 2층에 올라가서 하나님 찾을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한 글 속에, 이야기 속에 있는 주인공이 그 이야기를 만든 작가를 만날 수 있을까요? 방법은 딱 하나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건 뭐냐면 이 셰익스피어가 햄릿이라고 하는 그 작품에 자기 자신을 글로 써서 등장시키는 거, 또 다른 하나의 인물처럼 나타나서 등장시키는 방법밖에 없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햄릿이 자기의 창조자인 셰익스피어를 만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그런데 이것과 같은 신뢰가 있네요. 정말 이런 일을 한 사람이 아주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창조자의 정신이라고 하는 우리 기독교 서적 중에 아주 유명한 책인데요. 이 책을 쓴 도로시 세이어즈라고 하는 여성이 계세요. 여인이 있어요. 그는 2차 세계대전 때 영국에서 아주 유명한 추리 작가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단지 추리 작가였을 뿐만 아니라 우리 기독교의 교리에서 아주 아주 어려운 삼위일체라고 하는 교리를 그는 아주 멋지게, 그의 필력으로 멋지게 표현해갖고 기독교 교리에다 생명력을 불어넣었다고 하는 아주 유명한 분이세요. 이 도로시 세이어즈는요, 영국에서 태어났고 성직자의 딸로 태어났는데 옥스퍼드 대학을 여성으로서 처음으로 졸업해서 학사와 석사를 받은 아주 똑똑한 여인이에요. 그런데 별로 예쁘지는 않대요. 자, 제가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그녀에게 어떤 일이 있었냐? 그녀가 이제 추리소설을 쓰기 시작했는데, 우리가 셜록 홈즈 아시잖아요. 그 등장인물처럼 그의 추리소설에 등장하는 주인공은 피터 윔지라고 하는 분이 있었어요. 피터 윔지 경. 근데 그 피터 윔지 경은 로서 시리즈를 하나, 둘, 셋 쓰어서 나가는데 아주 대박이 납니다. 그런데 그 작품 속에 나와있는 이 피터 윔지 경은 사실은 이 도로시 세이어즈라고 하는 분이 사실 세상에서는 만나기 어려운 자신의 이상적인 남성 상을 거기다 이제 투영을 해갖고 만든 반영된 주인공이었어요.
근데 이 피터 윔지 경이 오랫동안 미혼이네요. 결혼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시리즈가 하나 둘 발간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 작품에, 이 도로시 세이어스의 작품에 이 해리엇 베인이라고 하는 여성이 등장을 해요. 피터 윔지 가까이에요. 이 해리엇 베인이 어떤 사람으로 나오냐면요, 잘 들어보세요. 별로 예쁘진 않은데요. 옥스퍼드 대학을 처음으로 졸업한 여성이고요. 아주 똑똑해요. 그리고 추리 작가. 와, 그냥 자기 자신이 글로 쑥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마치 그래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 해리엇 베인과 피터 윔지가 만나서 같이 문제도 해결을 해나가고 결국은 서로 사랑에 빠져서 결혼에 이르게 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도로시 세이어즈라고 하는 여성은 자기의 글에 자기 자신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그 주인공과 만나서 그 주인공과 함께 합니다. 놀라운 이야기죠. 그리고 결국은 모두가 행복하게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사랑이 어디 있다고요? 사랑은 처음에 하나님께 있었습니다. 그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다고요? 사랑이신 창조자 하나님이 자신의 작품 속으로 들어오셔야만 돼요. 왜 들어오실까요? 사랑하니까. 구원해 주실 필요가 있으니까. 구원하시기 위해서. 사랑은 세상의 창조자이신 하나님께 있었고요. 예수님을 통해서 세상에 들어오셨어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자신이 자신의 작품 속에 들어오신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오직 이 사랑으로만 만날 수 있는 겁니다. 때문에 여러분, 크리스마스는 사랑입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는 기쁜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오신 창조주 하나님의 이야기이기 때문인 겁니다. 크리스마스가 바로 이런 이야기예요. 여러분, 크리스마스는 절대로 지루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또 그 얘기? 아니에요. 절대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세요. 제가 오늘 얘기했던 피터 윔지와 해리엇 베인 이야기, 도로시 세이어즈의 이야기를 한번 해보세요. 야, 그런 일이 있어서 신기하다. 그런데 그거보다 더 어마어마한 이야기가 크리스마스 이야기거든요. 우리가 방금 전에 전도사님이 설교하신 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뻐하는 이유는 이 세상 그리고 그 세상 속의 등장인물들인 우리를 창조하신 그 사랑의 창조자가요, 당신이 만드신 이야기 속에서 타락하고 결국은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자신이 그 이야기 속에 들어오신 거예요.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시는 창조자 하나님을 알 수 없기 때문에, 볼 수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 자신이 등장인물이 되어서 들어오신 사랑의 이야기, 우리를 구원하는 이야기, 이게 크리스마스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에게 오신 사랑 예수님을 기뻐합니다. 코로나로 답답한 세상이지만 이 사랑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친히 오셨다고 세상에 선포하는 겁니다. 자, 이 사랑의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 사랑의 이야기를 혼자 간직하지 마시고요. 부끄럽다고 숨길 것이 아니라 기뻐하면서 우리 모두 세상에 전할 수 있는 우리 영도교회 모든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감사하고 우리에게 친히 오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이야기, 코로나의 자극적인 세상 이야기에 묻혀 있지만 저희가 용기를 내어 다시 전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를 세상에 알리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